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단의초입니다. 건치원년 8월 54세 어작입니다. 단의 한벌 보내주시어 잘 받았나이다. 기로국에서는 노자를 버렸고 일본국에서는 지금 법화경의 행자를 버리도다. 대저 이 나라 개벽 이래 천신 7대, 지신 5대, 인왕 100대가 되느니라. 진무로부터 이후 90대 킨메이 때부터 불법이 시작되어 60대 700여 년에 이르렀노라. 그 중에 부모를 살해한 자, 조적이 된 자, 산적, 해적, 수를 알 수 없지만 법화경 때문에 니치렌처럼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은 사람이 있었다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도다. 혹은 왕에게는 미움받았지만 백성에게는 미움받지 않았고, 혹은 승은 미워해도 속은 미워하지 않았으며, 남자는 미워해도 여자는 미워하지 않았으며, 혹은 우인은 미워해도 지인은 미워하지 않았느니라. 나는 왕보다는 백성, 남녀보다는 승리, 우인보다는 지인이 미워하고 악인보다는 선인이 미워하니 전대미문의 몸이며 후대에도 있을 수 없다고 생각되노라. 고로 생년 32부터 금년 54에 이르기까지 20여 년간 혹은 사원에서 추방당하고, 혹은 주처에서 축출당하고, 혹은 친족이 괴로움을 받고, 혹은 밤에 습격을 당하고, 혹은 합전을 만나고, 혹은 악구를 수없이 듣고, 혹은 구타당하고, 혹은 부상을 당하고, 혹은 제자가 살해당하고, 혹은 참수당할 뻔했고, 혹은 유죄가 두 번에 이르니 20여 년간 한시 반시도 마음 편한 일이 없도다. 요리토모의 7년의 합전에도 틈은 있었으리라. 요리요시의 12년의 투쟁도 어찌 이보다야 더하겠느뇨. 법화경의 제4에 가로되 여래의 현재조차 역시 원질이 많도다. 등우는 제5에 가로되 일체세간의 원이 많아 믿기 어렵도다. 등우는 천태대사도 아마 일찍이 이 경문을 읽지 않으셨으니 일체세간이 모두 신수했기 때문이니라. 전교대사도 미치지 못하심이니 황멸도후의 경문에 부합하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니치렌이 일본국에 출현하지 않았더라면 여래의 금언도 허언이 되고 다보의 증명도 무엇하리요. 시방의 제불의 말씀도 망어가 되리라. 불멸 후 2220여 년 월지, 한토, 일본의 일체세간 다원, 난신의 사람이 없으니 니치렌이 없다면 불어는 이미 없어졌으리라. 이와 같은 몸이기에 소무와 같이 눈을 먹으며 명을 잇고 이는과 같이 도롱이를 잇고 세상을 보내도다. 산림에 들어가 열매가 없을 때는 공복으로 양 3일을 지나고 녹피가 찢어지면 알몸으로 3, 4개월이 지났노라.
이러한 사람을 어찌하여 불쌍히 생각하시었을까? 지금까지 만나보지 못한 사람의 살을 감출 옷을 보내주신 이야말로 무엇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우니라. 이 헛옷을 입고 불전에 나아가 법화경을 봉독한다면 경의 문자 69,384자 하나하나의 문자는 모두 금색의 부처이니라. 옷은 하나이지만 69,384불에게 일일이 입혀드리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이 옷을 보내주셨으니 부부 2인 함께 이 부처가 찾아가셔서 나의 단나라고 하여 수호하시리라. 금생에는 기원으로 되고 재물이 되고 임종시에는 달이 되고 해가 되고 길이 되고 교량이 되고 부친이 되고 모친이 되고 우마가 되고 가마가 되고 수레가 되고 연화가 되고 산이 되어 두 분을 영산정토로 맞이해 드릴 것이니라. 나무묘법연화경 남묘호렌게쿄 남묘호렌게쿄 건치원년 을해 8월. 이 글을 도시로전의 부인과 언제나 함께 보도록 하시라. 니치렌 화합. 감사합니다. 단위초였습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